사막을 적시는 담수 산업. 에너지 수입국에서 원전 수출국으로. 최고 품질의 기자재 제작 주단조 사업. 자체 건설 및 시공 건설 사업. 지구를 생각하는 발전 그린에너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물과 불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만들고 있습니다.
산업의 쌀인 소재를 만드는 주단조 사업.
석탄과 기름 그리고 가스를 태워서 화력 발전소를 만드는 발전사업.
핵분열을 이용하여 에너지를 만드는 원자력 사업.
바닷물을 끓이거나 증류하여 먹는 물을 만드는 담수사업.
발전소와 플랜트를 짓는 건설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메마른 땅. 이곳에 누군가의 소중한 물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물을 나누는 기술 속에 우리가 있습니다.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 우리가 있습니다.
직원들 일 년 이상 근무한 직원들에게 유럽 배낭여행을 보내주는 기회가 있습니다. 음, 가족들과 함께 신청할 경우에는 가족들과 함께 보름 동안 유럽 여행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취업 준비생으로 두산중공업에 대해서 어, 공부하고 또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는데 어, 사람의 가능성을 보고 그렇게 인재를 어, 고용하는 그런 부분이 되게 관심 있고 어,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가 저물면 하루도 따라 저무는 태양 아래 천마을 사람들. 어두움을 희망의 빛으로 채우고 한 모금의 물을 얻기 위해 하루 종일 비를 기다리는 바다 위 사람들. 바닷물을 마실 물로 바꾸는 중심에 두산이 있습니다.
Make it simple to last you.
지구의 가치를 높이는 기술. 두산중공업.